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감동적인 순간이 드디어 찾아왔다. 그토록 기다려왔던 장면은 바로 영탁과 톱 육 멤버들이 오랜 솔로 활동을 마치고 케이비에스 십 년 특집 방송을 통해 다시 한 무대에 서는 모습이었다. 이들은 마치 잃어버린 형제처럼 서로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고 이 장면은 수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들의 재회는 팬들에게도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소중한 선물이자 축복이었다. 특히나 이들의 재회는 단순히 방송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우정과 그리움, 그리고 함께 걸어온 길에 대한 진정한 증명이었다. 이 순간은 오랫동안 팬들과 대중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역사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번 케이비에스 십 년 특집 방송에서 영탁은 형제와도 같은 톱 육 멤버들과 다시 만나게 된 감격에 눈물을 보였다. 오랜 솔로 활동을 이어오면서 무대 위에서 함께했던 형들을 늘 그리워해왔던 그는 다시금 한 무대에 선 것만으로도 감개무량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무대 위에서 눈물 짓는 영탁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그의 진심 어린 소감은 방송을 지켜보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해주었다. 그는 이 모든 순간을 만들어 준 케이비에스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팬들의 끊임없는 지지와 사랑 덕분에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다고 밝혔다. 그 모습에 팬들은 다시 한번 그를 향한 큰 애정을 확인할 수 있었다. 톱 육 멤버들은 미스터트롯에서 형제처럼 지내며 수많은 무대를 함께 꾸며왔다. 그들의 우정과 팀워크는 그 시절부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지만 각자의 솔로 활동으로 인해 그 이후 한동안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이 쉽지 않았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번 재회는 단순한 무대를 넘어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팬들 역시 톱 육 멤버들이 다시 함께하는 모습을 그리워하며 오랫동안 기다려왔고 이번 방송을 통해 그들의 재회 소식을 듣게 되자 환호성을 질렀다. 특히 영탁은 이번 방송에서 영탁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 감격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형들과 다시 무대에 선다는 소식에 너무 기뻤다며 영탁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영탁은 영탁을 위해 이 무대에 다시 서게 되어 너무 행복하다며 그동안 솔로 활동을 하며 가슴 한편에 간직해왔던 그리움과 고마움을 표현했다. 이러한 진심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 방송 내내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번 케이비에스 십 년 특집 방송은 이천이십오 년 설 연휴를 맞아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하기 위해 기획되었다. 방송을 통해 톱 육 멤버들은 각자의 솔로 무대와 특별 합동 무대를 선보였으며 오랜만에 함께하는 무대였기에 이들은 서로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며 진정성을 담아 노래를 불렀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방송은 관객 없이 진행되었지만 케이비에스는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팬들에게 이 특별한 무대를 실시간으로 제공했다. 생방송으로 진행된 이번 방송은 전 세계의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며 이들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방송 말미에는 톱 육 멤버들이 모두 함께하는 특별 합동 무대가 펼쳐졌다. 이들의 합동 무대는 그동안 팬들이 기다려왔던 바로 그 순간이었고 오랜만에 하나가 된 이들의 화합은 여전히 탄탄했다. 그들의 무대를 보며 팬들은 그동안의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꼈고 그들의 팀워크가 예전과 다름없이 견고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영탁은 음원 논란과 소송 문제로 인해 한동안 무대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다. 그의 복권은 많은 팬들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이루어진 것이었기에 그 관심이 더욱 집중되었다. 영탁은 이번 케이비에스 십 년 특집 방송에서 오랜만에 무대에 올라 팬들에게 자신의 노래를 들려주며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영탁 덕분에 다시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었다며 그동안의 어려움을 이겨낸 소회를 전했다. 팬들은 그의 복귀 무대를 보며 기쁨에 찬 응원을 보냈고 영탁은 이번 기회를 통해 과거의 논란을 뒤로하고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영탁이 다시금 그의 음악적 열정을 펼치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톱 육의 막내인 정동원은 이번 방송에서 형들과 다시 무대에 서게 된 것에 감격하여 눈물을 흘렸다. 그는 형들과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 기뻐 눈물이 났다며 오랜만에 형들과 재회한 순간을 반겼다. 솔로 활동을 통해 큰 성장을 이룬 그는 형들과 함께 무대에 서는 것만큼은 여전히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팬들에게 보여주었고 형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영탁의 소속사는 이번 방송을 위해 그의 스케줄을 조율했다고 밝혔다. 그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빡빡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지만 톱 육 멤버들과 함께 무대에 서기 위해 시간을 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는 이번 방송에서 자신의 솔로 무대뿐만 아니라 특별한 합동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영탁의 성실한 모습을 보며 그는 정말 성실한 사람이다.
팬들과의 약속을 늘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감동적이다라며 그의 열정과 진심을 찬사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영탁가 보여준 무대는 그가 왜 사랑받는 가수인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에스엔에스 팬 커뮤니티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무대에 서는 걸 보니 눈물이 난다라는 반응부터 톱육의 합동 무대를 다시 볼 수 있다니 정말 기대된다. 이 무대를 절대 놓칠 수 없다라는 기대감까지 팬들은 이들의 재회를 진심으로 반기고 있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그동안의 그리움을 풀어주는 특별한 순간이 되었고 팬들은 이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앞으로도 더 자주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특히 정동원이 형들과 재회하며 흘린 눈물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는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형들과의 깊은 우정을 소중히 여겼고 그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정동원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고 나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는 반응이 많이 공유되었으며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형들과의 관계가 앞으로도 변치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다. 한편 영탁의 팬클럽인 찬스는 그의 이름으로 따뜻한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에는 경기도의 한 소모임에서 사랑의 연탄 천사 프로젝트를 통해 삼천육백 장의 연탄을 기부해 저소득층과 노인 가정의 온정을 전했다. 팬들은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지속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을 실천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사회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스타와 팬의 관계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영탁 역시 팬들의 이러한 따뜻한 마음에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꾸준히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이어갈 것을 약속했다. 이번 케이비에스 십 년 특집 방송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무대에서 재회한 톱 육 멤버들의 모습은 마치 가족처럼 따뜻했고 그들의 화합은 여전히 변치 않았다. 이들의 무대를 통해 팬들은 그동안의 그리움을 풀어낼 수 있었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일 수 있었다. 영탁과 멤버들은 각각의 활동을 통해 성장해왔지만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은 여전히 하나로 뭉친 강력한 팀워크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톱 육의 재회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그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의 활약은 계속될 예정이다. 영탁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이 이어질 예정이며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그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계획이다.
팬들은 그의 활동을 꾸준히 응원하며 톱 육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이번 재회를 통해 이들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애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고 앞으로도 함께 만들어 나갈 무대를 향한 설렘을 품었다. 톱 육의 재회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기쁨을 안겨준 특별한 순간이었다.